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휴대폰 인터넷 관련 이야기 아니고요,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하면서 업체에서 지원받은 의약외품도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년 동안 한 질병으로 힘들게 버틴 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제가 무슨 수술을 한지 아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도 병을 앓고 계신 분들, 제 이야기를 들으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20년 동안 지병을 앓으면서 여러 가지 이벤트를 정말 많이 겪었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바로 식도 정맥류입니다. 이게 뭐냐면 식도에 있는 정맥이 부풀어 오르면서 압에 의해서 터지는 걸 말합니다. 대부분 식도 정맥류가 발생하면 흑색변이나 혈변이 발생하게 되고, 피를 토하게 될 경우에는 저혈량 쇼크가 와서 사망할 수 있다고도 들었습니다. 친구들과 2002년 월드컵 응원을 한다고 서면 중심가에 있는 호프집에서 응원을 하고 밤늦게 집에 와서 누워 있는데 속이 그렇게 편하지 않더라고요. 소화가 잘 안되나 불편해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게 오바이트가 올라와서 집 밖으로 뛰어나가서 오바이트를 했습니다. 늦은 시간에 오바이트를 했으니까 당연히 뭘 올렸는지 당연히 모르죠. 다음날 아침에 오바이트 청소하러 나갔더니 붉은색 피 같은 게 많이 묻어 있는 거예요. 그래 어제 먹은 고기가 올라와서 붉은색인가 하고 그냥 무심히 넘겼습니다. 며칠 동안 속이 너무 불편해서 일도 못 가고 집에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또 오바이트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때 피를 쏟고 토혈이라는 걸 해봤습니다. 토혈을 하고 있으면서 제가 바로 119 신고를 해서 응급차를 타고 부산 덕천동에 있는 성심병원으로 갔는데, 성심병원에 있는 장비로는 저를 케어할 수 없다고 해서 성심병원과 연동되어 있는 동아대병원으로 다시 이송이 됐고, 거기서 응급처치를 바로 받았습니다. 내시경으로 해서 터진 혈관을 바로 잡아주고 나니까 몸이 한결 편해지는 거예요. 응급실에서 일반 병동으로 가서 교수님 얘기를 들었는데 간경화 중기까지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제 나이가 23살이었던 것 같습니다. 담배는 피웠지만 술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고, 일도 전작가 출신이다 보니까 컴퓨터 관련된 일, 그리고 잠시 잠시 친구 대타로 뱅크온 알바를 했고, 그리고 한 번씩 또 당구를 잘 치다 보니까 당구 대타가 필요하다고 하면 나가서 당구도 치고, 20대 초반은 그렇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몸을 사용하는 일은 거의 하지 않았기 때문에 피로는 적었지만 이놈의 유전 때문에 병이 시작된 겁니다. 저희 어머니가 제 중학교 1학년 때 간경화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때 중학교 1학년이 뭘 알겠습니까? 어머니 돌아가신 거에 대한 슬픔밖에 없지. 어떻게 살아야겠다, 나도 조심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솔직히 없잖아요.
병원에서 일단 몸을 혹사하는 일은 절대 하면 안 된다. 스트레스 받는 일도 하면 안 되고 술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 초기도 아니고 중기이기 때문에 간암이 되지 않으려면 알아서 몸 관리를 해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제 인생이 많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은 전공을 살려서 전자설계였는데 거기서 일을 하게 되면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설계자는 날방 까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들어서 몸 때문에 일을 포기했습니다. 하고 싶었던 일을 포기했기 때문에 또 다른 일을 찾아봐야 하는데 할 일이 딱히 없더라고요. 당구는 잘 쳤지만 당구장을 차리고 싶은 마음은 없었고 한 번씩 친구 대타로 나갔던 뱅크온, 이게 저한테 맞는 것 같고 페이도 괜찮은 것 같아서 친구한테 팀장 소개를 받아서 정식으로 뱅크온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저한테 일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열심히 해서 직책을 올려갔죠. 근데 식도 정맥류가 한번 터지면 매년 이벤트처럼 찾아오더라고요. 술도 안 먹고 최대한 몸에 무리를 주지 않았는데도 토혈을 하고 흑변을 보고 그러면 또 일을 그만두고 병원에서 2, 3주 입원하고 이렇게 매번 반복을 했습니다. 그러던 도중 26살인가 27살 때인가 그때 2차 이벤트가 또 오더라고요. 복수가 오는데 밥을 먹고 물을 마시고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하는 거 있죠. 근데 오줌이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2일, 3일, 4일이 되니까 배가 빵빵하게 부풀어 올라오더니 걸을 때마다 숨이 차고 땀이 정말 비처럼 내려옵니다. 제가 이때 가장 싫어했던 게 바로 계단 올라가는 거였어요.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지하철에서 내리고 밖으로 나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1시간이었습니다. 계단 하나 오르고 쉬고 오르고 쉬고. 그때는 엘리베이터가 없던 시기라서 저처럼 해본 분들은 이 이야기가 이해가 될 건데 안 해본 분들은 절대 이해할 수 없을 겁니다. 이때 너무 힘드니까 제정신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119 신고해서 다시 동아대학병원의 응급실에 가서 이뇨제를 먹고 복수를 빼기 시작했습니다. 약으로 빠지지 않는 건 복수천자를 해서 계속 계속 물을 빼기 시작했고 원래 상태로 돌아오니까 다시 식도정맥류가 터지고 이런 생활을 계속 반복하면서 30살 될 때까지 지냈던 것 같습니다. 돈을 모으면 병원비로 모두 빠져나가고 마이너스 인생이죠. 친구들 만나서 놀 수도 없고 혼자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힘든 생활을 한 것 같은데 또 그 사이에 아버지가 뇌졸중이 와서 몸의 반을 움직일 수가 없게 됩니다. 아버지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그걸 보는 저희 둘째 누나의 마음이 가장 아팠겠죠.
31살 때 제 인생의 반전이 찾아오는데요. 복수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니까 지금 계시지는 않지만 한상현 교수님이라고 계신데 그 교수님이 복수에 물이 차지 않게 시술을 한번 해보자고 이야기를 하셔서 입원해서 다음날 시술하고 경과를 보고 다음날 퇴원을 하면 된다, 너무 쉽게 이야기를 하셔서 다니던 회사에 사정 얘기를 해서 금요일 하루 쉬고 입원을 했죠. 토요일 시술을 하고 일요일 경과를 보는데 복수가 엄청나게 불러오는 거예요. 담당 의사분이 오셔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복수가 아니라 염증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염증만 가라앉으면 이제 괜찮아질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복수천자를 하루에 한 번씩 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 다니던 회사를 잘리고 병원에 35일 입원해 있었는데 31일 한 달 꽉 채워서 복수천자를 한 것 같아요. 복수천자 이거 정말 아픕니다. 가장 굵고 긴 바늘을 배꼽 밑으로 꽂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아프겠어요. 또 2시간 동안 움직이면 안 된다고 새우 자세로 돌아 누워 있어야 합니다. 복수 빼는 게 생각보다 정말 힘듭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뭐냐면 퇴원 이후 복수가 생기지 않는 거예요. 35일 고생을 했지만 이벤트 하나 줄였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아무도 모르실 겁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과는 조금 편하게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까 이 병이 유전이라고 했죠. 저는 엄청 빨리 이 병을 시작했고 저희 큰 누나는 저보다 많이 늦게 이 병을 시작했는데 지역이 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병원마다 시술하고 처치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저보다 누나가 좀 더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가족 4명 중에 2명이 동일한 병에 걸려서 힘들어하니까 가족들도 힘들죠. 매년 병원에 이벤트로 인해 입원을 해야 하니까 남 밑에서 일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영업사원에서 바로 판매점으로 변경을 했고 개인 사업자지만 시간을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아프면 병원 가고 안 아프면 일하고, 많으면 1년에 한두 번 정도 입원을 했고 적으면 3년에 한 번 정도 입원을 하고 거의 일반인처럼 지냈었고 그때 저희 와이프를 만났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추진력이 빠르다 보니까 제 병을 알고 있었지만 속전속결로 결혼을 하고 중기에서 말기가 되니까 식도정맥류 토혈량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지금 와이프랑 사귀고 있을 때 집에서 한번 토혈을 했는데 토혈을 하다가 쓰러졌습니다. 피를 너무 많이 토하니까 저도 정신을 잃는 거예요. 와이프가 당당하게 119 신고하고 병원까지 함께 같이 왔더라고요. 모든 시술이 끝나고 나서 정신을 차렸는데 지금의 와이프가 옆에 앉아 있더라고요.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열심히 살아야겠다, 딱 그 생각이 든 것 같아요.
퇴원을 하고 나서 담배도 끊고 술도 원래 안 했고 모든 건 릴렉스, 이렇게 하면 이벤트가 자주 오지 않더라고요. 스트레스 받는 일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누가 옆에서 지랄 발광을 해도 웃고 넘기시면 되고, 누가 어깨를 치고 가도 먼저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웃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남자분들은 그렇게 하기 힘든 거 아는데 이 병을 앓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벤트 확률이 떨어집니다. 이건 100%입니다. 결혼을 하고 후회 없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시작을 했습니다. 첫 번째 시작했던 게 네이버 지식인 활동이었던 것 같고, 두 번째가 유튜브였습니다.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였고, 휴대폰으로 누구보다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좋은 채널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카페는 이후에 네이버 지식인으로 문의하는 분들이 카페 하나가 있었으면 좋겠다 저한테 계속 이야기를 해서 그냥 급조해서 만든 카페가 바로 폰직자 카페입니다. 지금은 수술을 한 지 11개월이 되었거든요. 몸 상태는 거의 80% 좋아진 것 같은데 한 번씩 고열이 발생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긴팔을 입고 다녀야 합니다. 남들은 지금 더워 죽겠다고 하는데 저만 지금 춥습니다. 매일 그런 건 아니고 한 번씩 미치게 추울 때가 있어요. 열이 기본 38도에서 40도까지 올라가는데 해열제를 먹고 떨어지면 병원에 갈 필요가 없고, 해열제를 먹었는데 38도 이상을 유지하면 병원에 가야 합니다. 아직 열 때문에 병원에 간 적은 없는데 요즘은 40도까지 자주 올라가는 것 때문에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제가 수술한 이후에 간에 물이 차서 병원에 입원해서 배액관 시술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생생하게 남기기 위해서 블로그에 글을 적어 놨는데, 이 글을 보시고 제일메딕스약품에서 캐스드레싱 폴리O 상품을 보내줄 테니까 한번 사용해 보고 블로그 글을 좀 남겨달라고 하더라고요. 저야 좋죠. 배액관 드레싱 제품은 3D에서 나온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가격이 엄청 비싸기 때문에 구입하기도 힘들거든요. 교수님에게 사정해서 한 개씩 얻어 쓰고 했는데 제일메딕스약품에서 캐스트 드레싱 상품을 저에게 보내주시더라고요. 감사히 받아서 잘 사용했고 블로그 글도 작성해 드렸습니다. 얼마 전에 메일이 와서 저에게 줄 수 있는 수량이 6박스 정도 있다고 해서 제가 얼른 받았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나눔을 위해 받았습니다. 기타 약들도 많지만 약을 드릴 수는 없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상품은 의약 외품이라 나눔 가능할 거라 봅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제품이 캐스드레싱 폴리O 6박스입니다.
댓글에 필요한 이유를 적어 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드려도 되겠다 싶으면 주소를 받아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고가 제품이라서 꼭 필요한 분들에게 제품이 발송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제품을 무상으로 지급해 준 제일메딕스약품 담당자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제가 유튜버인지 모르고 상품을 주셨을 겁니다. 제품을 주실 때 본인처럼 아픈 분에게 나눔해 달라고 주신 고마운 분이십니다. 제가 그 마음 잘 이어받아서 필요한 분들에게 제가 잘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제가 선불로 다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 상품이 필요한 분들, 그리고 주위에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 분들이 있으면 대리로 신청해 주셔도 됩니다. 6박스가 있고 제 것도 한 박스가 있는데 필요하면 제 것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편하게 댓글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한 번 더 제일메딕스약품 저에게 메일 주신 분에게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부착하는 방법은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